패키지 왜 이렇게 허접해? 백팩을 진짜 오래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너무 코딱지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무 캐주얼하진 않았으면 좋겠고 또 유행템도 아니었으면 좋겠고 너무 애들 것 같지도 않았으면 좋겠고 뭐가 있을까 하다가 고른 롱샴 백팩. 오래된 브랜드긴 하지만 요새 인기가 많아가지고 유행인 듯 유행 아닌 듯 유행 같은 브랜드긴 해요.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롱샴이 진짜 유행이었거든요. 그때도 안 매던 거를 돌고 돌아서 이렇게 결국에 구매하게 됐네요. 이럴 줄 알았으면 퇴사하기 전에 파리비행 갔을 때 하나 살걸. 파리에서 사면 싼데. 에이블류에서 샀거든요. 신규 회원 쿠폰 이런 거 있어가지고 정품이 아닐 시 세 배 보상해준다고 뭐 그러던데 정품 맞겠지. 뭐 아니어도 어쩔 수 없고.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 있었는데 카메라에 보이나? 블랙은 싫고 해가지고 고른 차콜색이에요. 이거는 이너 백. 딱 봐도 가방에 이너 백이 없으면 물건 찾기 힘들 것 같고 그래가지고 요변에 <clears throat> 오늘 간만에 일찍 일어났다. 오늘의 이벤트, 사랑하는 친구 혜림이가 조금 있으면 결혼하거든요. 그래서 브라이덜 샤워라는 걸 해주기로 했어요. 제가 이제 두바이 살면서 특히 코로나 거치면서 그때 결혼한 친구들이 좀 있는데 거의 다 제가 축하를 못 해줬거든요. 그냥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축하해줘야지. 그래서 오늘 친구랑 일찍 만나서 꽃도 사고 케이크도 사고 준비를 해가지고 서프라이즈 해줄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입었고 살짝 도톰한 니트 소재인데 여기 가디건하고 스커트 셋업, 여기 옆에 단추로 돼 있는 되게 귀여운 색깔도 많았는데 핑크색도 있고 그린도 있고 저는 navy로 해봤습니다. 그리고 요즘 내 최애 롱샴 백팩. 벌써 샀어?
어버이날이어가지고 예쁘지?
응.
컬러 하나 찾아가지고.
뭐야 이건 이름이 뭐야?
실거베라. 예쁘지 않아?
아, 거베라의 일종인가 보다.
어.
잘 샀네. 나 처음 와봐. 엄청 많은데 거?
아, 내가 지금 컬러감 생각한 게 있는데
나는 아예 no idea.
비싸요. 이제 그림집으로 가자.
머리, 머리 엄청 크다. 야, 네 얼굴만 하다. 야, 이 조화 너무 예쁜 것 같은데?
조화야?
아니, 칼라의 조화가 이게 조화로.
조화.
안 넣어.
아, 나 어지러워서 못하겠어. 아, 어지러워. 우와! 저 불다 황천길 갈 뻔했는데.
아, 벌써 세 개 샀어요?
예, 저 불다 진짜 살 빠진 것 같아요.
아, 이 정도 살 빠지면 안 되는데? 잘 가라. <laughs> 다음은 너다, 이영주.
이거 뭔가 김혜림 글씨체 같아.
케이크.
저희는 준비를 마치고 쉬고 있습니다.
좋다.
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 나 이거 진짜 옛날에 그래서 비행 오면 이거 막 여섯 개씩 사가고 이랬어.
진짜?
아, 근데 이런 거 먹으면 여드름 나는 것 같아서 끊었는데 먹고 있다 지금. 당이 필요해서.
어우, 뿌듯하다.
은지가 나를 위해 구워온 건강한 글루텐 프리 빵. 어, 야무지게도 쌌네 그냥.
먹고 나오면 이제 싸면
이게 안에 뭐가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.
씹히는 게 촉촉해.
응.
두 시간째 대기 중. 두 시간.
아, 진짜? 한 십 분 더 걸리나? 아, 알았어.
끊었어요?
달달하구만.
응, 응.
달달하구만.
아유, 애교가?
아, 철철 넘쳐. 아,
과연 그녀의 반응은?
두두. 우리 여기 있자. 왔어, 왔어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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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웃기다, 그지?
김혜림을 놀래켜라.
이미 글렀어.
봤어, 쟤 우리?
아니, 오면서 봤겠지, 참.
아니, 우린 안 보이잖아.
아, 그렇긴 하지. 나 저 옆에 있을까? 아니, 여기 있어. 나 여기, 나 여기 있을게.
대박! 애플 터졌어, 자기야.
그러니까.
우와.
야.
야, 대박이야. 이게 뭐야?
Bridal.
야, 이거 브라이덜 샤워야?
뭐 브라이덜 샤워.
축하해.
너무 고마워.
잘 살아.
너무. 야, 오늘 날씨 진짜 더웠지? 완전. 이것도 준비한 거야?
우리 아홉 시에 집합했어.
또 동영상도 찍고 있어. 얘도 찍고 있어.
야, 너 진짜 프로다.
아, 좋다 좋다.
외출 준비하고 가방에 짐 싸면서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헐레벌떡 나가느라 못 찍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가방을 풀면서 왓츠인마이백 찍어보려고요. 사용해보고 난 후기는 일단 저는 대만족입니다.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카메라를 두 개씩 갖고 다니는데 확실히 이게 옆으로 멜 때보다 백팩으로 매는 게 피로도가 훨씬 덜 하더라고요. 어떤 룩에나 잘 어울린다는 것도 장점이고 예쁜 키링 달아도 좋을 것 같은데 뭘 달아야 될까? 어쨌든 가방 열어볼게요. 먼저 지갑. 두바이 살 때는 현금을 좀 갖고 다니는 편이어서 지퍼 달린 형태를 썼었는데 한국에서는 사실 신용카드랑 주민등록증 정도만 있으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컴팩트한 그냥 카드슬로 씁니다. 캐비어 소재여서 스크래치 없는 튼튼한 어두운 베이지 톤 색감이고 저는 이거 두바이에서 샀습니다. 이런 뭐 스몰 레더 굿즈나 이런 애들도 재고가 진짜 많아요. 두바이 가실 분들은 브랜드 매장 한번 보시는 것도 여행 포인트입니다. 그 에어팟 프로? 이것도 두바이 살 때는 잘 안 썼거든요. 왜냐면 회사 출근하는 거는 뭐 이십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지하철을 잘 타지도 않고 택시나 자가용으로 이동을 하는 데다가 이거는 충전이 안 돼 있던 상태가 대부분인데 서울에서 여기저기 다닐 때 이동 시간이 얼마나 길어요? 없으면 안 되는. 지하철 딱 탔는데 배터리 없으면. 이 케이스는 아이포리아 제품입니다. 선글라스. 케이스는 코스인데요. 내용물은 젠틀몬스터예요. 젠틀몬스터가 케이스가 너무 커요. 어, 얘는 로코코. 되게 만듦새도 좋고 젠틀몬스터답게 트렌디하지만 너무 트렌디한 거는 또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트렌디함과 이지한 느낌 그 사이에 있지 않을까. 색깔도 너무 새까만 블랙보다는 살짝 반투명한 느낌의 어두운 카키빛입니다. 졸음 번쩍껌. 제 친구 혜림이가 졸음 번쩍껌에 완전 매니아거든요. 덕분에 몇 번 먹어봤다가 저도 어 이거 괜찮네. <laughs> 엄청 매워요. 입이 텁텁할 때나 마늘 먹었을 때. <laughs> 명동 칼국수 마늘김치 아시나요? 그거 먹고 나서 급하게 구입했던 애입니다. 얜 진짜 고인물이다. 승무원으로 재직할 때 런던 비행 가서 프라이막에서 산 장바구니입니다.
펼치면 이렇게 커지는, 저한테는 추억이 깃들어있는 아이죠. 두바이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행 가서 돌아다니면 마지막 코스로는 꼭 장 보는 거를 즐겼단 말이죠. 짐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할 때 아주 요긴합니다. 얘는 헤어케어 브랜드 클로란 제품을 사면 껴주는 애였던 것 같아요. 제 손바닥보다도 작은 우드 브러쉬인데 곱슬에 부시시하고 진짜 잘 엉키는 모발이거든요. 생머리 스타일링 한 날은 얘를 꼭 갖고 다니면서 머리 빗어주거든요. 천지 차이예요. 머리 빗어주는 거랑 안 빗어주는 거랑 정돈이 됩니다. 확실히. 이건 저의 메이크업 수정템들. 그냥 쿠션이랑 이거 다 립 제품이거든요. 지방시 프리즈 리브르 스킨 케어링 글로우 쿠션. 퍼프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하트 모양입니다. 아주 glow하진 않아요. 적당히 matte한 편이기 때문에 수정 메이크업 할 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 파우치는 마마카사르에서 구입하면은 넣어주는 파우치거든요. 전 이렇게 힘없고 뭔가 하찮은 파우치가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좋더라고요. 어쨌거나 여기 뭐가 들어있냐. 원래 립 제품을 진짜 많이 들고 다녔는데 줄이고 줄여서 이렇게 네 가지. 카멕스 립밤인데 체리향 나는 거고 갖고 다니면서 쓸 때는 이런 튜브형이 편한 것 같더라고요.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스틱 코지 브라운. 너무 브라운 아닌가 싶을 정도의 dark한 색상인데 외곽 쪽에 살짝 터치하고 블렌딩 해가지고 약간 음영 주는 용도. 끝이 이렇게 뭉툭하고 갖고 다니면서 쓰기엔 편하더라고요. 이 펜슬 아예 안 쓰는 분들도 있지만 한번 해보면 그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 두 가지, 제가 요새 핑크에 빠져가지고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. 말 그대로 립스틱이지만 밤 느낌. 닿으면 체온에 이렇게 녹는 느낌? 수정할 때는 이런 각질을 잠재워줄 수 있는 제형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glossy한 입술이 트렌드잖아요. 제가 광고도 했던 제품인데 바이 바닐라 듀 글로우 틴트 Rabbit Shoe 컬러입니다. 살짝 흰기가 섞인 쿨한 핑크 계열인데 반투명하게 살짝 비치면서 발색이 되는데 바르고 일 분 지나면 유리알 광택이 돌거든요. 입술 메이크업하고 위에다가 살짝 살짝 광택을 주는. 촬영 장비들. 저는 카메라를 세 가지를 씁니다. 첫 번째로는 아이폰 십사. 확실히 얘는 기동성이 좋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스크린이 크다는 게 최고 장점. 그리고 꾸준히 몇 년째 <laughs> 달리고 있는, 제가 그동안 답변을 많이 해드리기도 했지만 광각으로 찍히는 화면은 다 얘로 찍은 거고요. 캐논 레그리아 미니 X. 별명이 정말 많은 애죠. 오디션 캠, 백종원 카메라 등등. 광각 왜곡이 좀 심한 편이긴 하지만 얘는 또 얘만의 약간 대체할 거를 제가 못 찾아가지고. 세 번째로 쓰는 카메라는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인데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투, 뭐 유튜버계의 공식 입문 카메라. 캐논 특유의 좀 이런 예쁘고 뽀얀 색감 때문에 계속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화각이 좀 좁다는 거랑 오토 포커싱이 좀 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런 단점들을 상쇄하면 상쇄할수록 카메라 비싸지니까. 이런 삼각대고 맥세이프라서 자력이 있는 애거든요. 이렇게 잘 붙습니다. 지금 찍고 있는 삼각대도 챙겼는데 얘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
얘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뺐는데 브랜드 없는 제품이거든요. 근데 아무리 뒤져도 어디서 샀는지 정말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정보를 드리기가 어렵긴 한데 다리를 늘려서 쓰는 종류의 삼각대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뽑아서 쓰는 형태고 안정성이 떨어지겠지만 더 편하기도 하고 이 부분 물론 얘도 여기 나사가 붙어있긴 하지만 얘는 어느 정도 힘으로 조여 놓으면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. 근데 얘를 완전히 조였다 풀었다 해야 하는 형태의 삼각대도 있는데 어, 그런 거 완전 비추입니다. 그래서 저는 삼각대는 얘만 쓰고 있어요, 요새. 여기까지가 저의 왓츠인마이백입니다.